반갑습니다. 로보프로텍션의 정수현 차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협동 로봇 및 저중량 산업용 로봇에 장착되어 외부, 외부로 노출되는 케이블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주는 솔루션을 국내 기술로 개발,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예, 현재 저희 제품은 협동 로봇 관련 다양한 로봇에 현재 적용되고 있으며, 협동 로봇의 다양한 형체에 유동성 있게 장착 가능한 벨크로 구조와 그 우수한 조립성 및 국내 제품으로서 현재 빠른 대응과 납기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현재 밀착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미끄럼 방지 패드 및 베어링 구조를 접목시켜 로봇의 다양한 움직임으로부터의 피로도를 감쇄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케이블 보호, 로봇 관련 케이블 보호 시스템 관련 순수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에 성공하여 가격 경쟁력 및 납기를 단축하여 경쟁력을 확보하였고, 현재 다양한 제조사들로부터 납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로봇에 유동성 있게 장착 가능한 구조를 접목시켜 다양한 협동 로봇에 유동성 있게 조립이 가능하며 현장, 현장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어 다른 타사 로봇 대비해서 현장 접근성 또한 향상시켰습니다. 앞으로 저희 회사는 협동 로봇 및 저중량 산업용 로봇을 넘어 기존 고중량의 산업용 로봇 케이블 보호 시스템을 개발에 착수하, 착수하고 있으며, 개발 완료되면 전체 산업용 로봇 케이블 보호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